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부천에 있는 중동 현대백화점 펜필드 매장에 왔습니다. 귀엽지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이제 뭐라고 해야 돼? 왜냐면은 너 중간에 유튜브 이름 바꿨던데?
유자차로 바뀌었는데 따뜻한 유자차, 차가운 유자차 이렇게 좀 재미치려고 유자차로.
그거 왜 유자차로 바꿨어? 나는 바꾼 게 나은 것 같아. 그 전에는 황유자 아니었어?
맞아, 맞아.
유진이 같은 경우는 의류 쪽에서 제작도 해서 판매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건 요즘 반응 어때? 내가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이던데.
아무래도 이제 시즌이었다 보니까 잘 팔렸던 것 같아요.
돈 좀 버셨나요? <laughs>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제작을 또 하는 입장으로서 펜필드 와가지고 같이 입어보고 모델 경력도 있다 보니까 옷을 많이 입어봤을 거 아니야.
그치. 많이 입어봤죠.
그래서 중국 가신다고. <laughs>
아, 제가 중국에서 좀 꽤나 많이 열심히 이제 노동을 해왔기 때문에 중국 노동자로서.
중국 노동자로서 <laughs> 저희 이제 펜필드 같이 볼 거고요. 펜필드 같은 경우는 라이센스 브랜드예요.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계속 나아가고 개선해 나가면서 잘하는 브랜드가 몇 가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또 펜필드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같이 펜필드 24FW 어떤 제품이 잘 빠졌고 잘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laughs> 알아서 잘하네. <laughs> 네, 가보시죠. 네. 제가 방금 여기를 돌면서 괜찮은 옷들 몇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개인적으로 괜찮다 하는 느낌들이에요. 첫 번째로 보게 되면은 뭐 최겨울 채널 잘 아시면은 이런 거 꼭 제가 리뷰하고 이러긴 하거든요. 이 펜필드에서도 괜찮게 나왔다라고 해서 추천받은 제품인데 아무리 제가 소개해봤자 공감 못 받긴 해요. <laughs>
아.
이상하지 않아요? 보기에? 어때요?
제 취향은 아니에요.
다 그래요. 근데 저는 이런 거 예쁘거든요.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거 그냥 할머니 같은 옷인데 이게 웃긴 게 펜필드 측에서도 이거 추천하더라고요. 이게 잘 알맞겠다 생각이 드셨나 봐요. 이게 완전 이게 할머니 감성으로다가 입었을 때, 왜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아, 일단 한번 입어보세요.
입었을 때 이게 보면은 이너 느낌이 나요. 네, 이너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아하는 건데 이렇게 입거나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 좀 열어서 입거나 하나 더 있어요. 완전 다 이렇게 오픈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스냅을 잠가요. 좀 이런 식으로 좀 실루엣이 연출되거든요. 이렇게 단차가 납니다. 여기다가 자켓을 하나 더 레이어드 하는 느낌인 거지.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좀 구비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이렇게 말해도 구독자분들은 좀 이거에 이해를 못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면은 헌팅 자켓 스타일이 있는데 이런 거 보시면 어떻게 생각이 드세요?
나 이거 귀여운 것 같은데요?
여자한테 제가 들었는데 귀엽다는 되게 최고의 칭찬이라던데?
아, 최고의 칭찬이지.
멋있다를 넘어선 칭찬이고, <laughs> 그러니까 여자한테 최고의 칭찬, 그 표현을 쓰셨습니다.
출구가 없다. 답도 없다. 귀여우면.
유행 안 타는 거니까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30대 중반이니까 지금 제가 입기 좋은 그런 아우터고, 타사 브랜드에서도 이런 제품을 계속 지속적으로 내는 브랜드가 있는데 사실 너무 비싸요. 여러분들이 좀 찍먹해보고 싶고 준수한 퀄리티 여러분들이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직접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남자친구가 뺏어 입은 듯한 느낌이네.
나 좋은데? 그런 느낌 있잖아.
근데 여성분들은 왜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 거예요?
좀, 나 남자친구 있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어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티낼 수 있어서.
그치.
근데 남자친구는 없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 입고 다니는 사람은요?
입고 싶다.
입고 싶다. 긴 기장도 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숏한 기장보다는 긴 기장을 좋아하긴 하니까 내 건데 뺏어 입은 듯한 느낌이고 <laughs> 내 거 입은 느낌이고.
근데 난 숏한 게 좋아.
근데 아, 숏한 게 좋아.
응.
왜 이유가 있어?
숏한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 이 손도 더 잘 가는 것 같고.
숏한 게 인기가 많을 것 같기는 해.
나도.
나도 대중적으로 봤을 때는 중후한 매력을 너무 뽐내는 사람 같잖아.
응.
근데 저는 이런 스타일 진짜 좋아합니다. 평소에 입는 거 보면은 그래도 이런 걸 추천한다. 그리고 여러분들 겨울 다가오니까 내주고 싶으시다면은 사실 이런 코이찬 이런 게 사실 겨울에는 따스워 보이고 진짜 매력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거 딱 입고서 그냥 코코아 한 잔, 커피 한 잔, 딱 겨울 냄새 날 때 이런 거 입으면 너무 좋아요.
귀마개 하나 하고.
귀마개?
이렇게 있잖아. 동그란 귀마개 같은 거.
근데 나 너 봤는데 왜 자꾸 귀마개 하고 다녀 너?
얼굴이 되게 조그만해 보여요. 그거 하면.
아, 진짜로?
꿀템.
아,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귀가 싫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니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집업으로 된 게 이런 니트의 피로감을 좀 더 줄여주긴 하거든요. 니트를 한번 입으면 좀 무게감이 있는 편이잖아.
그치.
근데 이런 거는 입고 벗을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한번 입어볼까요? 이런 따뜻한 느낌입니다. 겨울 냄새 너무 풀풀 잘 나죠? 너도 좀 중후한 맛이 갑자기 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중후해졌나요?
살짝 살짝 이렇게 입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이 이런 제품. 이런 거는 좀 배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뭐 올리브 컬러랑 블랙 컬러랑 들어가 있는데, 제 채널 보시면은 사실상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추천하긴 해요. 뭐 이렇게 스냅에 덮개도 있고 포켓도 있고, 그리고 포켓이 근데 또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 있다?
옆으로 가 있네. 아, 일단 물건 좀 빠질 수 있다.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디자인이다, 디자인.
아, 디자인이다. 잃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입었을 때 좀 투박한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데?
거짓말하고 있어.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내 옷이야 그냥.
그러니까 너무 잘 어울려.
이거는 내가 원래 평소에도 이런 스타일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아, 또 이 모자 있는 거 너무 좋아요. 모자가 확실히 이렇게 낭낭하고 커야 얼굴도 작아 보이고
얼굴 작은 거에 되게 그 민감하시나 보네요.
중요하세요.
어쨌든 뭐 이런 제품입니다. other 컬러도 있죠? other 컬러는 요건데 다른 것처럼 보이죠?
완전. 아니, 주머니도 다른데?
네, 이게 양면이어가지고 한번 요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펭귄 같아.
아, 근데 진짜 가볍다, 얘.
이게 충전재가 있나요? 아, 덕다운 8020. 덕이래, 덕. 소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서 여러분들이 입으시면 귀엽습니다. 이 제품을 하나 사면은 두 가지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거 되게 장점이다.
그렇지, 이게 reversible의 장점인데, 제가 reversible 제품 많이 이제 리뷰했는데 양면으로 했는데 되게 부자연스러울 때가 있거든? 근데 요거는 좀 그런 게 없네요. 나는 근데 컬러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네가 입어서 그런가?
근데 나도 이 컬러 마음에 드는 것 같아. <laughs> 아, 근데 이게 반대로 되어 있었을 때 나 이거 예뻤거든? 근데 이거 안쪽은 또 이게 또 예쁘네?
아, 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아마 배색도 있을걸? 한번 봐봐. 아, 그러네.
그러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즐겨주시면 되게 효율적인 코디가 되니까 하나를 사면 두 개의 아우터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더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은데 스누피랑 콜라보도 했습니다. 스누피는 못 참지.
뭐 찾지, 뭐 찾지.
못 참지. 이렇게 해서 물 빠진 듯한 느낌을 내주고요. 스웨셔츠 되게 식상할 수 있는데 이런 삼각시보리 같은 것도 쓰고 물 빠진 듯한 느낌을 잘 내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컬러를 잘 냈다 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렇게 좀 데미지 들어간 것도 있고.
예쁘다.
그치. 모자가 되게 귀엽습니다. 모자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추르륵.
어허.
하나 골라 써주시죠.
하나 골라주세요.
아, 골라드릴까요?
지금 딱 어울릴 만한.
사실 너무 그 브라운이셔서 지금 이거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너무 괜찮은데? 핏이 예쁘다.
이게 감성 있다니까? 모자 잘 나왔다니까? 얼마냐 이거? 어?
예쁘네.
42,000원밖에 안 하는데? 49? 이건 42.
7,000원 더 주고.
야, 이거 모자 라인도 진짜 잘 빠졌네.
<laughs>
이것도 한번 써주세요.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떠누?
저 모자 다시 만드세요. <laughs>
아이씨, 아이씨.
예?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가 커가지고. 이거는 좀 구부렸으면 귀엽네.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쌩얼 가리개 뭔지 알지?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가리는 거야. 헬스장 갈 때 이렇게 해서.
맞아. 나 동네 이장님으로다가 그냥 이렇게 따라라라라 따라라 이렇게. 근데 모자 예뻐.
예뻐.
진짜 잘 나왔습니다. 그럼 저 벙거지 한번 써볼까요?
머리가 너무 아픈데요? <laughs> 이게 들어는 가는데 머리가 너무 아픈데? 벙거지 라인도 있으니까 아웃도어 감성 좀 낭낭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너 그거 써보고 싶었구나.
나 <laughs> 궁금했어.
<laughs> 아, 오빠가 작은 거면 나 얼굴 작아 보이겠네? 이러면서.
<laughs>
근데 줄이는 게 없어 좀 아쉽다. 좀 크지 너는?
근데 조금 커.
뭐 스트링이나 안에 들어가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리고 벙거지도 이렇게 쓰면 예뻐. 응. 크게 쓰야.
근데 그러면 너무 벗겨지는 거 아니야?
이거 쓰고 오토바이 탈 거야?
아, 그냥 뭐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 고개 이렇게 이렇게. 아니 뭐 클럽이세요? <laughs> 그 요즘 유행하는 그 춤 있잖아. 이름 뭐지?
Ombre?
어.
<laughs>
Ombre.
맞아요? 그거 맞아요?
Ombre. 이거 ombre 아니야?
<laughs> 아닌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요거 한 번만 착용해 주시면 안 됩니까?
오케이, 여기 위에다가 한번 입어볼까?
벗고야 웃길 것 같긴 한데 거기 모자 쓰고 한 번 웃겨주세요.
아, 여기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네.
제가 지금 요가 선생님이랑 지금 따라라라라.
그 놀라지 마시고요. 제가 그래서 얘를 제대로 지금 못 쳐다보고 있거든요.
<laughs> 자,
<laughs>
아이씨, 잠시만.
뭔가 한따까리 하는 녀석인 것 같은데? 이거 뭔가 한따까리 하는 녀석 같지 않아? 뭐라고요? 가방을 한번 노출시켜주면 좋겠다고 얘기했어요?
아,
이 밑에 지퍼를 채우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닫히잖아요. 이걸 닫으면은 이게 가방이 되네.
와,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이거 가방으로 쓰시다가 여러분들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착용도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이거 예뻐.
헉, 아니 괜찮아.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이거 모자에 넣어가지고 포켓을 만드는 거지.
이거 진짜 이거 아이디어다.
어때?
여기 보시게 되면은 또 제가 좋아하는 이제 fishtail 스타일, 좀 야상류를 제가 또 좋아하긴 하거든요. 요거가 reversible입니다. 퀼팅 이너에다가 파카류를 레이어드 하게 되면 좀 핏이 좀 이상해진단 말이에요. 연출한 거 자체를 레이어드 한 것처럼 표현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레이어드 한 것처럼 연출이 되어 있거든요. 포인트는 이거, toggle. 소위 말하는 그 갭파카류에 toggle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내가 좀 이런 전면의 디테일을 좋아한다 하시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소매 같은 경우도 너 근데 입고 온 거보다 이게 더 자연스럽다. <laughs>
아, 거의 여기 지금 직원이세요.
이렇게 소매도 여러분들 이렇게 스냅으로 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fishtail의 장점은 이 포켓이 굉장히 넓습니다, 항상. 그래서 제가 막 여러 가지 아이템 들고 다니는데 가방 들고 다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파카류, 갭파카류 입었을 때 막 넣어도 티가 안 나가지고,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이게 좀 티가 나거든요. 불룩불룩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런 게 좀 장점이긴 합니다.
근데 일단 이 앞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요거?
어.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디테일이 하나 있다?
뭐?
여기 옆에 이렇게 조금 핏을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이렇게 너무 방방한 느낌을 잡을 수가 있네, 이렇게.
좀 너무 어벙벙해 보이니까. 아, 이렇게 하니까 좀 맵시가 사네요.
맵시가 좀 산다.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 연출하시면은 퀼팅 이너 안에다가 입고 개파카 입은 거랑 퀼팅을 바깥에 입은 거랑 두 가지 이렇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레이어드 된 것처럼 나왔죠. 이번 시즌이 전반적으로 아이디어 상품들이 많다. 뭐 레이어드, 그 다음에 또 양면, reversible, 또 이런 것처럼 변형. 사실 근데 이렇게 제작을 하는데 그냥 대충 했겠습니까?
아, 이건 진짜 신경 진짜 많이 쓴 거지. 제작자로서 저는 이거 진짜 박수 쳐줘야 된다고, 이건 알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치 그치.
요건 또 여기가 또 포인트네요.
여기는 전면으로 줄이는 거죠.
귀엽게 하려면 여기 이렇게 한번 묶어도 귀엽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거 하나 해주시면 좋고, 이것도 양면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네. 이게 롱패딩이 아니었구나 이거. 아니, 아까 전에 매장 보는데 롱패딩이 하나 걸려있더라고요. 요거의 reversible이 뒤집으면 롱패딩이 돼버려요, 여기다. 그리고 이제 얘기한다, 오버롤.
너무 귀여운데 이거 진짜?
이런 거 만들면 안 나갈 텐데. 나야 좋아하는데.
나도 좋아해 이런 스타일은.
그래 보인다, 야.
<laughs> 이거에 갈색깔 신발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
<laughs> 갈색 신발 뭐야? 팀버랜드 얘기하는 건가?
그래 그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아니, 스무고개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이거 입어볼까요?
네. 어? 입어보실래 한번?
입어볼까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원해요? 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무서워요. 여기에 또 야무진 게 있더라고, 아까 보니까. 이런 거 잘 안 만들거든요? 이것도 스누피랑 콜라보한 거랑 뭐 펜필드 이렇게 있는데 동전 지갑이에요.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 나오셨나요? 와, 진짜 잘 어울린다. 야,
어때요? 모자까지 같이 써봤는데.
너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여기에
<laughs> 야, 이러면 너무 사냥하러 가는 사람 아니냐? 아니, 갑자기 아빠 옷 뺏어 입은 사람 같은데? 벗은 게 더 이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느낌이 더 좋다.
네, 너무 오버해요.
오기가 생기네요. <laughs> 안 어울린다고 하니까.
아, 또 오기가 생기시는구나.
네, 모델로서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입으려면 얘를 살짝 더 밑으로 풀고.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제가 소개할 게 너무 많은데 시간은 좀 한정되어 있고 지금 그래서 그런 거거든요. 제가 이런 스타일 또 방송에서 많이 입잖아요. 내무반 깔깔이 같은 스타일인데 또 이렇게 스타일이 또 잡혀있는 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우당탕탕 입어봤는데 어떠셨어요?
아, 저 생각보다 저 모르고 왔잖아요. 저 아무것도 안 알려줬거든요, 오늘.
예. 원래 안 알려줘요.
네, 근데 왔는데 생각보다 저랑 좀 잘 어울렸던 것 같고 실제로 손이 좀 잘 갈 옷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반적으로 제가 펜필드 24FW 잘 나왔다고 했죠? 독특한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멋지고 소화할 능력도 되시니까 오셔가지고 한 번씩 입어보시면 어떤 게 잘 나왔다고 의미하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지내실 거예요?
저도 이제 앞으로도 이제 FW 준비를 잘하고 이제 모델로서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 많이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우리 유자차 채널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네. 또 중국 가가지고 잘 안전하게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Everybody near me playing hide and seek, hide and seek. But I can see them. Yeah, I can see them. It's like a magic.